안녕하세요. 소미 분양 정보입니다. 정부의 부동산 정책, 조정대상 및 투기과열지구 신규 지정안이죠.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팔일 날 발표가 되면서 포항시 동지역으로 조정대상 지역 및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안이 발표가 됐죠. 상대적으로 제외지역인 읍, 면 지역으로 수요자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할 영상이 포항 흥해읍 예안리 일원의 분양을 시작한 KTX 포항역 삼구 트리니엔 천백오십육 세대 분양 일정과 특별공급, 일 순위 자격요건, 평면도, 분양가격 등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업지입니다. 공급 위치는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 흥해읍 이인리 이인지구 도시개발사업구역 이십사 블록입니다. 공급 규모는 아파트 지하 삼 층, 지상 최고 이십구 층, 열 개 동 총 천백오십육 세대입니다. 공급 면적은 오십구 타입이 팔십이 세대, 육십칠 타입이 삼백이십 세대, 팔십사 에이 타입이 육백칠십이 세대, 팔십사 비 타입이 팔십이 세대입니다. 특별공급은 오백칠십이 세대이고요. 기관 추천이 백십오 세대, 다자녀 가구가 백십오 세대, 신혼부부가 이백삼십 세대, 노부모 부양이 삼십삼 세대, 생애 최초가 칠십구 세대 포함입니다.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예정입니다. 입지 환경입니다. KTX 포항역 바로 앞, 동대구역 약 삼십 분, 서울까지 약 두 시간 삼십 분, 역세권 비전을 가장 가까이에서 누리는 자리이고요. 포항 북구 비전의 중심입니다. 바로 옆 이인 이 지구, 송곡 이 지구, 상업시설 조성 예정이고요. 포항에서 삼척철도 이천이십 년 예정입니다. 포항의 관문도시이고요. 시내외 광역교통망 칠 번, 이십팔 번 국도 및 우회도로, 포항 아이씨 인접으로 빠른 시내외 이동이 가능하고요. 창포동, 송곡 오거리 구간도로, 우현동 이인지구 도시계획도로, 신설도로가 예정입니다. 이인지구 중 첫 번째로 분양하는 KTX 포항역 삼구 트리니엔은 향후 상업용지와 상업지구가 건립 예정이고요. 초, 중, 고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곳곳에 근린공원 및 어린이공원 등 조성될 예정이고요. 단지 배치도입니다. 단지 배치가 길게 되어 있으므로 한 번에 다 보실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나눠서 보실 거고요. 보이는 부분이 백일 동이고요. 백오 동까지 보시고 넘어갈게요. 사 동은 빠져 있습니다. 백일 동과 이 동, 삼 동, 오 동 이렇게 있고요. 어, 백일 동에는 일 호부터 칠 호까지 있고요. 이게 두 개 라인에 엘리베이터 하나씩, 아, 사 호 라인이 빠졌네요. 사자를 다 뺐어요.
사 동도 빼고요. 사 호 라인도 빼고요. 보니까 사 층도 뺐겠네요. <laughs> 그리고 이 동간거리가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넓어서 사생활 보호는 백 퍼센트 되게 돼 있네요. 어느 동을 하시더라도 이 아파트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백일 동과 이 동, 삼 동 앞으로는 상상놀이터, 메이플로드, 그리고 근린생활시설이 양쪽으로 있고요. 백이 동 뒤편으로는 프레시가든이라고 또 이렇게 또 공원 느낌으로 하나 있고요. 백일 동 뒤편으로는 주민공동시설과 피트니스 파크, 근린생활시설 등이 어, 되어 있습니다. 백일 동은 팔십사 에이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백이 동은 육십칠 타입, 백삼 동 역시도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백오 동에는 팔십사 비 타입과 오십구 타입이 들어가 있습니다. 백육 동, 백칠 동, 백팔 동, 백구 동, 백십 동, 백십일 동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파인포레스트, 산수원 등이 있고요. 그리고 백육 동 뒤편에는 오크로드라고 해서 또 별도로 있습니다. 백육 동 앞으로는 산수원하고 물빛 정원이 또 따로 있고요. 백칠 동 앞으로는 바닥분수 광장과 프렌치 가든, 잔디광장, 피트니스 파크, 어드벤처 워터 파크, 메이플 포레스트 등이 이렇게 앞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백구 동 뒤에는 토틀러 파크, 백십일 동 앞으로는 화이트힐, 화이트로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주차장은 지하로 다 들어가지만 지상 주차장은 백십일 동과 백십 동 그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주차장이, 지상 주차장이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 백육 동은 육십칠 타입이고요. 백칠 동에는 팔십사 에이 타입, 백팔 동에는 일, 이 호 라인 팔십사 에이 타입, 삼 호 라인은 팔십사 비 타입, 오 호 라인은 오십구 타입, 백구 동이 육십칠 타입, 백십 동이 팔십사 에이 타입, 백십일 동이 일, 이 호가 팔십사 에이, 삼 호 라인이 오십구, 오 호 라인이 팔십사 비 타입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출입구는 단지 이렇게 길게 했는데 반을 딱 나눠서 백칠 동과 백삼 동 사이에 주출입구가 있고요. 부출입구는 백삼 동과 백일 동 사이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파트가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요, 전용 면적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지상 자체도 굉장히 넓게 해놨고요. 아까 잠시 보니까 평면도를 봤어요. 전용 면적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 배치도는 다 보셨으니까 바로 평면도로 넘어가실게요. 평면 안내입니다. 오십구 타입이고요. 팔십이 세대입니다. 전체적으로 쓰리 베이 타워 형태고요. 쓰리 룸, 욕실 두 개, 주방과 거실, 주방 발코니, 안방 발코니 두 개 있고요. 수납장은 안방에 드레스룸이 있고요. 침실 삼에 여기 붙박이장이 하나 더 있어요. 요거 유상 옵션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간단하게 살펴보시면요. 여기가 현관 입구예요. 현관 입구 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신발장이 길게 있어요. 근데 이제 현관 팬트리는 별도로 없습니다. 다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바로 공용 욕실이 나오고요. 침실 삼이 나옵니다. 침실 안쪽으로는 팬트리 공간이 좀 크게 있고요. 복도로 나오셔가지고 안쪽으로 오시면은 우측편으로 주방이 나와요. 주방이 나오면서 안쪽으로 주방 발코니가 있죠. 이쪽으로는 세탁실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다시 안쪽으로 오시면 바로 거실이 나옵니다. 다시 옆쪽으로 오시면은 안방과 안방 발코니, 대피 공간, 드레스룸 작게 있고요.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그 건너쪽으로 보시면은 침실 이가 있어요. 별도로 떨어져 있고요. 요즘에 이렇게 옛날 구조들이 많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꼭 이렇게 쭈루룩 방을 나열을 안 하고요. 다 입구에 하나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거실을 하나 두고 양쪽으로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이런 구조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단 하나 단점이 현관 팬트리와 복도 팬트리가 없다라는 거, 그게 조금 단점이고요. 오십구 타입 치고는 잘 나왔습니다. 다음 타입으로 넘어가실게요. 육십칠 타입이고요. 삼백이십 세대입니다. 전체적인 구조는 포베이 판상형이고요. 침실 삼, 욕실 두 개, 주방과 거실, 안방 발코니, 주방 발코니, 그리고 팬트리 공간 하나 있고요. 안방에 드레스룸도 있습니다. 조금 디테일하게 구조를 보시면요. 입구에 들어오시면은 양쪽으로 이렇게 신발 수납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시면은 공용 욕실이 나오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침실 삼과 이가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침실 삼에는 붙박이장, 요거는 무상일 겁니다, 아마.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복도 팬트리가 하나 또 중간 사이즈로 나와 있어요. 다시 들어오시면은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마주보고 있고요. 주방은 디귿자 형태의 구조로 되어 있네요. 근데 주방에 지금 보시면 여기 창이 없어요. 창이 없는 게 또 단점이네요. 안쪽으로 보시면은 주방 발코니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세탁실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여기는 제가 봤을 때 실외기실인 것 같습니다. 안방으로 들어오시면은 안방 발코니와 대피 공간이 있고요. 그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좀 꽤 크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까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구조 잘 나왔네요. 육십칠 타입이니까 아무래도.
다음 타입으로 또 넘어가실게요. 팔십사 에이 타입이고요. 육백칠십이 세대입니다. 포베이 판상형이고요. 많이 커집니다. 이제 널찍널찍하게. 딱 보기에도 일단 수납장이 많아 보이고요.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침실 세 개고요. 욕실 두 개, 주방과 거실, 안방 베란다, 그리고 현관 팬트리, 침실 삼에 있는 드레스룸이 또 별도로 작게 있고요. 복도 쪽으로 오시면은 여기 또 주방 옆으로 해서 팬트리 공간이 또 하나 따로 있어요. 안방의 드레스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조금 구체적으로 보시면은 입구 현관이 여기고요. 들어오시면은 신발장과 팬트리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침실 삼과 이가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바로 공용욕실이 나옵니다. 공용욕실 옆으로는 또 팬트리가 있고요. 음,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 타입도 주방에 창이 없네요. 여기 보시면 창이 없네요. 그리고 주방 옆에 발코니 있고요. 여기가 이제 실내기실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안방인데요. 안방은 안방 발코니와 대피 공간, 드레스룸, 부부욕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잘 빠져 있네요. 일단 전용 면적이 잘 나왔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추가적인 옵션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여기가 지금 발코니 확장 비용이 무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다른 옵션 부분들은 모델하우스에서 한번 확인하시고요. 팔십사 비 타입입니다. 팔십이 세대이고요. 포베이 판상형이고요. 어, 왠지 그럴 줄 알았어요, 제가. B타입에 뭔가 숨겨놓은 게 있을 것 같았어요. 이게 B타입이 전용이 굉장히 크게 잘 나왔네요. 왜냐하면 방이 네 개예요. 포베이 판상형이지만 여기 보시면 A타입과 똑같이 생겼지만은 여기 뒤쪽으로 주방 옆쪽으로 해서 지금 방이 하나 더 나와요. 팔십사 비타입이 세대가 작잖아요. 아쉽네요. 또 A타입이 또 세대가 많고 B타입은 세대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또 아쉽네, 그죠? 입구에 들어오시면은 신발장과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들어오시면은 공용욕실 바로 나오고 음, 침실 삼과 이가 나란히 배치되어 있습니다. 침실 삼에는 A타입에는 침실 삼에 드레스룸이 반 정도 사이즈로 나와 있었었는데 여기는 그냥 붙박이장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시면은 주방 쪽에 붙어있는 팬트리 공간이 하나 있고요. 그 안쪽으로 지금 침실 사가 나와 있죠. 사가 나와 있어요. 그리고 거실과 주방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또 여기도 또 주방에 창이 없네요. 요즘 다 주방 창 기본인데 이게 이쪽으로 나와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요, 지금. 그 옆쪽으로 해서 주방 발코니 실외기실 있고요. 주, 주방은 또 디귿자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 안방으로 들어오시면 안방 발코니, 그리고 대피공간, 드레스룸, 부부욕실. 팔십사 에이 타입과 똑같이 생겼지만은 전용 면적이 조금 더 나왔나 봐요. 어, 작은 방 하나가 더 들어가서 방이 네 개예요. 평면도 다 보셨으니까 분양 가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분양 가격입니다. 오십구 타입이 이 층이 이억 이천칠백구십만 원이고요. 최상층 가격이 이억 삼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저층과 최상층 가격 차이가 한 천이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요. 육십칠 타입입니다. 이 층 가격이 이억 삼천팔백이십만 원이고요. 최상층 가격이 이억 사천구백만 원입니다. 역시 한 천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이 층 가격이 삼억 천삼백구십만 원이고요. 최상층 가격이 삼억 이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팔십사 비 타입 이 층 가격이 삼억 천삼백구십만 원이고요. 최상층 가격이 삼억 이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과 비 타입 금액이 동일하고요. 이렇게 따지면은 팔십사 비 타입이 침실이 네 개잖아요. 근데 세대수가 작아서 이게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계약 조건입니다. 계약금은 십 퍼센트이고요. 일 차 계약 시에 천만 원 내시고 이 차 계약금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일 날에 나머지 금액을 다 내시면 됩니다. 중도금은 육십 퍼센트이고요. 잔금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이 단지가 음, 전매 제한이 없잖아요. 그래서 계약금 십 퍼센트 내시고 바로 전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이 없으시겠죠. 다음 마지막 특별공급과 일 순위 자격 요건 보시고 가실게요. 특별공급 공통사항입니다. 신청 자격은 특별공급은 한 차례에 한정하고요. 일 세대 일 주택의 기준으로 공급합니다. 당첨자로 선정된 경우에는 향후 특별공급 신청을 할 수 없고요. 중복 신청을 할 경우에는 전부 무효 처리됩니다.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요건이셔야 되고요. 일 세대 내 무주택 세대 구성원 요건입니다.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은 무주택 세대주 한정 중 일 인만 신청 가능하고요. 기관 추천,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생애 최초 특별공급 같은 경우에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요건입니다. 노부모 부양자 특별공급은 무주택 세대주 요건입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란 세대원 전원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 않은 세대 구성원입니다. 특별공급 공통사항, 청약통장 자격 요건입니다. 기관 추천이고요. 국가유공자 장애인, 철거민, 도시재생 부지 제공자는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요.
신혼부부 특별공급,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신청자 중에서는 청약예금 육 개월 경과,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되고요. 청약부금에 가입하여 육 개월 이상 경과하고요. 매월 약정 납입금을 납부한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됩니다. 주택 청약종합저축 육 개월 이상 경과하고요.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됩니다. 노부모 부양 생애최초 특별공급 신청자는 청약예금에 가입해서 육 개월 경과하고요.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 이상 일 순위 자격이 되셔야 됩니다. 청약부금은 육 개월 이상 경과해서 매월 약정 납입금을 납부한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인 일 순위자입니다. 주택 청약종합저축 육 개월 이상 경과하고요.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됩니다. 다자녀 가구 우선순위 배점표입니다. 총 배점이 백 점이고요. 미성년 자녀수 사십 점입니다. 다섯 명 이상이 사십 점, 네 명 이상이 삼십오 점, 세 명 이상이 삼십 점입니다. 영유아 자녀수 같은 경우는 십오 점이고요. 세 명 이상이 십오 점, 두 명 이상이 십 점, 한 명 이상이 오 점입니다. 세대 구성인데요. 세대 구성은 오 점입니다. 삼 대 이상이 오 점이고요. 한부모 가족이 오 점입니다. 무주택 기간이 이십 점이고요. 십 년 이상이 이십 점, 십 년 미만이 십오 점, 오 년 미만이 십 점입니다. 해당 시도 거주기간입니다. 십오 점이고요. 십 년 이상이 십오 점, 십 년 미만이 십 점, 오 년 미만이 오 점입니다. 입주자저축 가입기간 오 점이고요. 십 년 이상이 오 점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도시근로자 가구 원수별 가구당 월평균 소득 기준입니다. 신혼부부 우선 공급이고요. 기준소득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배우자가 소득이 없는 경우가 백 퍼센트 이하, 신혼부부 모두 소득이 있는 경우는 백이십 퍼센트 이하이고요. 신혼부부 일반 공급 상위소득 이십오 퍼센트, 배우자가 소득이 없는 경우 백 퍼센트 초과 백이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육억 원 이상 구억 원 이하의 주택을 생애 최초로 구입하려는 경우는 백 퍼센트 초과 백삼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신혼부부 모두 소득이 있는 경우 백이십 퍼센트 초과해서 백삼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육억 원 이상 구억 원 이하 주택을 생애 최초로 구입하려는 경우 백이십 퍼센트에서 백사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청약 가점자 산정 기준표입니다. 무주택 기간이고요. 삼십이 점입니다. 일 년 미만이 이 점이고요. 일 년씩 해서 이 점씩 올라갑니다. 일 년 해서 십오 년 이상까지 나오고요. 십오 년 이상 하게 되면 삼십이 점입니다. 그러면 계산을 해보시면은 이 년 이상이 됐다 하시면 삼 년 미만으로 들어가니까 육 점이 나오는 겁니다.
다음 부양가족수 삼십오 점이고요. 영 명일 때가 오 점입니다. 한 명일 때가 십 점이고요. 두 명일 때가 십오 점, 세 명일 때가 이십 점 이렇게 오 점씩 올라갑니다. 육 명 이상일 때 삼십오 점 이렇게 계산을 해보시면 되고요. 입주자 저축 가입 기간은 십칠 점입니다. 육 개월 미만이 일 점이고요. 일 년 미만이 이 점, 이 년 미만이 삼 점 이렇게 일 점씩 올라가고요. 십오 년 이상이 십칠 점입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다 산정을 해보시면은, 어, 산정 점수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입주자 저축 순위별 요건입니다. 민영주택 일 순위 전주택형이고요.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가점제 사십 퍼센트 및 추첨제 육십 퍼센트 적용입니다. 가점제 낙첨자는 추첨제 대상자로 자동 전환이 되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입주자 저축 요건이 아래의 일 순위를 충족하시면 되고요. 가점제 접수입니다. 청약예금에 가입해서 육 개월 경과하고요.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됩니다. 청약부금에 가입해서 육 개월 경과하고요. 매월 월 납입 인정 금액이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됩니다. 청약저축에 가입해서 육 개월 경과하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 전일까지 청약예금으로 반드시 전환을 해주셔야 됩니다. 주택 청약종합저축에 가입해서 육 개월 경과하고요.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됩니다. 이 순위 전주택형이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예치 금액과 상관없이 청약예금 부금 및 주택 청약종합저축 포함 가입만 하시면 됩니다. 입주자 저축 예치 기준 금액입니다. 어, 특별시 및 부산 광역시가 나오고요. 그 밖에 광역시가 나오고 특별시 및 광역시를 제외한 지역이 나오잖아요. 해당 지역은 특별시 및 광역시를 제외한 지역입니다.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이백만 원이고요. 전용 백이 제곱미터 이하가 삼백만 원, 전용 백삼십오 제곱미터 이하가 사백만 원, 모든 면적이 오백만 원입니다. 해당 지역 같은 경우는 청약 조건이 까다롭지 않기 때문에 일 순위 자격 요건도 청약통장 육 개월 체크하시고요. 청약 예치 기준금액 맞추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별공급 같은 경우에는 일 회 한정이기 때문에 서류 꼼꼼하게 챙기시고 배점이라든지 소득 기준 잘 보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